안티프래질. 세상에서 가장 쉬운 해설. 시청자분들의 구독은 제작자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안티프래질은 나심 니콜라스 탈레브의 철학적이고 실용적인 저작으로 불확실성과 혼란 속에서 더 강해지고 진화하는 시스템을 다룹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이 책을 세 가지 핵심 주제에 맞춰 쉽게 해설하여 안티프래질 개념을 여러분이 일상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알아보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영상을 시작해보겠습니다. 파트 1. 안티프래질의 기본 개념. 탈레브가 제시한 안티프래질 개념을 이해하려면 먼저 fragile 개념을 알아야 합니다. Fragile한 것은 외부 충격에 의해 쉽게 깨지거나 손상되는 상태를 의미합니다. 우리는 일상에서 많이 사용하는 도자기나 유리잔 같은 물건들을 fragile한 물건의 예로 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안티프래질이란 무엇일까요? 안티프래질은 그 반대 개념으로 충격이나 스트레스를 받았을 때 오히려 더 강해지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우리의 근육은 운동을 통해 스트레스를 받으면 더 강해집니다. 즉, 훈련을 통해 회복되는 과정에서 더욱 튼튼해지는 것이 바로 안티프래질한 특징입니다. 탈레브는 안티프래질이 단순히 회복력과는 다르다고 강조합니다. 회복력은 스트레스를 받은 후 원래 상태로 돌아오는 것을 의미하지만 안티프래질은 스트레스를 통해 더 나은 상태로 발전하는 것입니다. 이는 자연, 경제, 그리고 개인 생활에서 다양하게 적용될 수 있는 원리입니다. 파트 2. 안티프래질을 실생활에 적용하기. 탈레브의 안티프래질은 철학적 개념에 그치지 않고 실생활에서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에 대한 명확한 방향을 제시합니다. 일상생활에서 안티프래질한 태도를 가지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1. 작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기. 첫 번째로 중요한 것은 작은 실패를 두려워하지 않는 것입니다. 탈레브는 작은 충격이 없으면 큰 충격에 대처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작은 실패는 우리에게 배움의 기회를 제공합니다. 예를 들어 사업을 할 때 작은 실수를 통해 교훈을 얻고 다음에는 더 나은 결정을 내릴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을 통해 우리는 더 강해집니다. 탈레브는 우리가 작은 실수와 충격을 피하려고만 하면 오히려 더 큰 위기에서 맥없이 무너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그러므로 작은 실패를 겪으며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가는 것이 안티프래질한 삶을 사는 첫걸음입니다. 2. 다양성 수용하기. 두 번째로 다양성을 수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탈레브는 안티프래질한 시스템은 여러 가지 다른 요소들로 구성되어 있다고 설명합니다.
마치 생태계가 다양한 종들로 구성되어 있어 생존 능력이 높아지는 것처럼 우리의 삶도 다양한 도전과 기회가 공존할 때 안티프래질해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여러 가지 취미를 가지거나 다양한 직업 경험을 쌓으면 새로운 상황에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이 향상됩니다. 다양한 경험이 쌓이면 예측하지 못한 변화에도 더 유연하게 대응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다양성은 일종의 충격 흡수 장치 역할을 하여 스트레스나 실패가 발생했을 때 더 쉽게 회복하거나 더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3. 예측하지 말고 대응하는 힘 기르기. 세 번째는 탈레브가 강조하는 예측 대신 대응의 중요성입니다. 우리는 미래를 예측하려고 하지만 탈레브는 예측보다는 변화에 대한 빠른 대응력이 더 중요하다고 설명합니다. 불확실성은 피할 수 없는 현실이므로 변화가 발생했을 때 신속하게 대응하는 능력을 길러야 한다는 것입니다. 예를 들어 급격한 기술 변화가 일어날 때 이를 미리 예측하는 것보다 변화가 일어났을 때 신속하게 적응하고 새로운 기술을 받아들이는 능력이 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처럼 우리는 미래를 완벽히 예측할 수 없기 때문에 다양한 변화에 대응할 수 있는 유연성과 빠른 실행력을 기르는 것이 필요합니다. 파트 3. 안티프래질을 조직과 사회에 적용하기. 안티프래질 개념은 개인뿐만 아니라 조직과 사회에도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특히 오늘날처럼 변화가 빠르고 불확실성이 높은 환경에서 조직은 어떻게 안티프래질한 시스템을 구축할 수 있을까요? 1. 리스크 관리와 혁신. 안티프래질한 조직을 만들기 위해서는 리스크 관리가 필수적입니다. 탈레브는 모든 위험을 없애려는 시도는 오히려 더 큰 위험을 불러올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중요한 것은 작은 위험들을 받아들이고 이를 통해 학습하면서 조직이 더 강해질 수 있도록 만드는 것입니다. 또한 끊임없이 혁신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변화에 빠르게 대응하고 새로운 기회를 찾아내는 조직만이 안티프래질한 특성을 가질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기술 산업에서는 끊임없는 혁신과 실험을 통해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이 시장에서 성공을 거두고 있습니다. 2. 다양성과 협력. 조직 내 다양성은 안티프래질의 또 다른 핵심 요소입니다. 다양한 관점을 가진 사람들이 모인 조직은 더 다양한 방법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예측하지 못한 상황에 더 잘 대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고용하고 협력하는 문화를 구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다양한 분야의 협력은 새로운 혁신을 촉진하고 서로 다른 지식과 경험이 결합되었을 때 더 창의적인 해결책이 나올 수 있습니다. 다양한 목소리를 수용하고 이를 바탕으로 지속적인 발전을 이루는 것이 안티프래질한 조직의 특징입니다. 3. 사회 시스템의 안티프래질. 사회적으로도 안티프래질을 추구해야 합니다. 탈레브는 지나치게 안정적이려는 사회는 오히려 더 큰 충격에 취약해질 수 있다고 경고합니다. 안티프래질한 사회는 다양한 계층과 의견을 수용하며 큰 위기가 발생했을 때도 다방면에서 대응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웁니다.
예를 들어 경제적 불평등이나 사회적 갈등이 완전히 제거될 수는 없지만 다양한 목소리가 공존하는 사회는 불확실한 위기에 더 유연하게 대처할 수 있습니다. 안티프래질한 사회는 소수의 리더에 의존하지 않고 다양한 계층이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는 구조를 갖추어야 합니다. 결론적으로 나심 탈레브의 안티프래질은 개인, 조직, 사회가 불확실성과 혼란 속에서 어떻게 더 강해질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중요한 개념입니다. 작은 실패에서 배우고 다양성을 수용하며 예측 대신 대응력을 기르는 태도를 통해 우리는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오늘의 내용이 여러분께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 생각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